저희는 멕시칸 피에스타 시켰어요. 이거. 다른 것도 다 먹고 싶은데 못 먹을 것 같아서, 남길 것 같아서. 아, 메뉴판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맥주 종류가 엄청 다양한데 이렇게 설명을 잘 해놔서 고르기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맥주 먹고 싶은 거 다 먹어봐라, 승현아.
짠! 지금 샷잔이 나왔어요. 소금이라고 하네요. 소금. 짠! 생맥주도 나왔어요. 이거는 제가 주문한 레몬 라임 비터 음료수예요. 핑크야. 초록병인데 음료수는 핑크야. 느낌 살아있네. 여기에 꿀팁이 적혀있는데 저희는 피에스타 시켰으니까 퀘사디아는 따뜻할 때 그린 퓨레에 찍어서 제일 먼저 먹으라고 하네요. 음식이 나왔어요. 방금 설명해 주시고 하셨는데 케사디아 뜨거울 때 먼저 먹어야 된대요.
음.
얼른 먹어요, 여보.
찍어
이거 접시가 트럭이야. 새우다, 새우. 새우 들어간 저거고 소스, 피클,
감자튀김 소스인가 봐.
감자튀김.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뜨거워, 뜨거워. 아,
무슨 거지? 음.
색깔은 이런데 매콤하네요.
음.
맛있다. 접시 신기한 거 봐요. 여기에 이렇게 딱 꽂히게 되어 있어요. 접시 신기해. Thank you.
텐더.
치킨 텐더 타코예요. 안에 치킨 들었어요. 아까 치킨 타코를 온전한 모습을 못 보여드렸어. 새우 타코. 접시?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거? 뿌뿌 빵빵 뿡빵.
감사합니다. 이게 뭐라고? 호세 쿠엘보 데킬라 하이볼입니다. 이것이 새우 타코 먼저 먹을게요.
안주로 소금이 최고네. 푸콘 형이 왜 먹었는지 알 것 같아.
<laughs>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피났어. 분위기가 너무 좋은 곳에서 취해버린 탱이 씨와 함께하는
멕시칸 요리.
맛이 엄청 강해. 얼음이 다 녹았는데 맛이 강해. 빵빵 오락실. 오! 와!